저희 집 모니터는 둘 다 연결이 안 되던데.
둘 다 꽂았는데 안 됐다고요?
두 대도 연결 안 되고 모니터 키보드도 그 키보드랑 마우스도 헤드셋도 연결 안 되고.
그 업체에서는 점검은 뭐 어떻게 하던가요?
그 여기에 뭐 꽂더니 여기 꽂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저기다 꽂더니 막 CPU랑 그래픽카드 문제 같다면서 가져가서 확인해 본다고 그냥 가져갔더라고요.
못 가져가게 하신 거예요?
아니요, 가져가라 했었는데.
아, 가져가라고 했어요?
네, 네. 거기도 똑같이 그냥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경우 좀 애매한데, 뭐 그분들이 뭐 잘못 점검하지 않았다면 됐다 안 됐다 할 가능성이 있고요.
왜 연결? 네, 네, 네,
메모리 적불이 순간적으로 일어났다가 또 됐다가 이럴 수도 있어요.
네.
메모리가 4개 꽂혀 있거든요. CPU는 문제가 아닐 것 같아요. CPU면 아예 동작 자체를 안 할 거고요.
안 하고요.
보드는 좀 이제 오래된 건데 i7이니까 아직까지는 현역이고, 모니터 두 대를 했다는 거죠. CPU가 동작을 하는지 하나만 테스트 해볼게요. CPU 문제라고 하셨으니까.
근데 혹시 만약 지금 본체에 문제가 없는 거면 뭐 모니터나 이런 데 문제가 있어서 연결이 안 되는 건가요?
근데 그 업체 측에서도 이상이 있었다고 하니까 그냥 출장만 하는 업체인가요?
근데 거기가 네 있거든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좀 바빠서 대충 맡겼다가.
일단 하드부터 볼게요.
네.
하드,
아니 화면 아예 모니터에 화면이 안 들어와요.
아예 안 들어.
아예 그냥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SSD가 하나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불량 진행이 되고 있어요. 경고가 나오잖아요. C4라고. 요게 이제 심해지면은 요거 C5까지 해서 배드 섹터가 이제 생길 거고요. 500기가는 252 SSD예요. SSD는 이제 거의 이제 언젠가는 교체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제 뭐 작업하다가 갑자기 느려진다거나 동그란 게 계속 윈도우가 갑자기 재부팅한다거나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새로 사는 거 아니면은 뭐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못 고치 그냥 교체해야 돼요.
교체해야 돼요.
거기다 윈도우를 깔아야 되거든요. 500기가가 이거잖아요.
네.
여기 다 정상으로 뜨잖아요. C4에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여기 아예 자체 뜨지 않고 조금 높긴 해요.
네.
77도까지 지금 최고인데 일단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지포스 1060 3기가 온도 36도, 37도.
근데 왜 저희 집 모니터랑 마우스 이런 데는 연결이 안 됐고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연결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네, 전원 끄고 다 꽂고 켜놨는데 여기 두 개.
전원을 다 끄고. 그럼 모니터는 여기다 꽂으신 거 맞죠? HDMI랑 DP 포트.
네.
그리고 켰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다.
네. 오늘 가지고 올 때는 확인 안 하고 가져오긴.
그게 이제 간혹 화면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게 파워가 좀 불안정해도 어쩔 땐 나오고 어쩔 땐 안 나오고 이럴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보통 파워를 두 개를 뺐다 꽂을 저 파워 선 있죠.
네. 이거선.
네, 저걸 뺐다 꽂았을 때 화면이 나온다. 그러면은 애매해지는 거예요. 이제 또 이제 보드가 좀 오래돼 가지고 메모리 인식을 못 한다거나 좀 불안정하다거나 그럴 수도 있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오래되긴 했어요, 연식이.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화면이 다음에 또 안 나온다 그랬을 때 뒤 뺐다 꽂고 얘도 뺐다 꽂았을 때 화면이 나온다 그러면 메인보드 쪽에 이제 약간 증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많으세요.
네. 네. 문제.
CPU는 지금 아닌 것 같고요.
네.
집에 모니터는 두 대 했으니까 이상 없을 거예요.
네.
제 생각엔 이제 파워 불안정, 보드 불안정일 것 같아요. 됐다 안 됐다.
얘네 둘은 만약 수리 같은 거 하려면 아예 갈아 끼고
수리는 안 되고 교체가 돼요. 예, 교체해야 돼요.
오늘은 다시 가져가서 한번 켜보고.
잘 동작했고요.
네.
CPU 온도가 88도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평균 77도면 좀 높아요, 온도가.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안에 이제 써멀이라는 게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오래돼 가지고 열을 좀 못 식혀주는 것 같고, 이런 게 이제 써멀이잖아요.
시켜줘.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떼가지고 발라주는 거죠. 액체를 한 2년 정도 됐으면 발라주는 게 좋아요.
지금도 바를 수 있나요?
그대로 갖다 주던가요? 거기서? 출장 가져갔는데?
아니요. 램 두 개 바꿔주더라고요.
네?
램 두 개를 빼서 땅으로 갖다 주길래 여기 있는 거 두 개 빼가지고 아예 더 안 좋은 거로 갖다가 껴서 주길래.
네. 삼성 거 말고?
네. 제가 원래 쓰던 거 말고.
아니, 왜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액체가. 여기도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이 정도면 처음에 조립할 때도 엄청 조금 넣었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쇠하고 쇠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온도를 식혀주기가 힘들죠.
더 온도가 올라가는.
쿨링 한 다음에 화면이 안 나와. 그 증상이 나타났나 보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게 지금 됐다 안 됐다 그러는 거예요. 보드 불안정. 당분간 이렇게 쓰시고 아예 나갈 때까지 이렇게 하시던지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이 보드 구하기가 힘들어요. 중고 보드밖에 안 나오고 새 거는 메모리를 두 개밖에 못 끼워요. 이 메모리 슬롯이 두 개짜리밖에 없어요. 네.
요즘 게
예. 아, 요즘 게 아니고 새 거.
아이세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온 지가 거의 7, 8년 전이니까 중고로 구할 수는 있는데, 바쁘신 거 있으신가요? 혹시?
오늘이요?
아니, 지금 한 번 더 CPU를 일을 시키려고 그러거든요.
아, 상관없어요.
네, CPU 자체가 온도가 좀 높네요. 원래 태생이 80도까지 올라와.
저건 최고 온도이기 때문에 저렇게 계속 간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평균치 60도 정도. 만약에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또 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아까 설명드렸듯이 제 전원은 빼야 돼요.
네.
저 뒤에는 빼고 얘만 뺐다 꽂으시면 되고, 그래도 안 나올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메모리를 4개 다 뺐다 그 자리 똑같이.
뺐다가 똑같이.
그래도 안 나온다 그러면 하나씩 메모리를 하나씩 꽂아봐요. 그래서 그렇죠.
하나 꽂고 켜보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 슬롯만 써야 4개 중에 어쩔 때는 어떤 세 번째가 안 나온다 그러면 거기는 아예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아, 불량.
한 방에 안 나와. 뺐다가 꽂았는데 딸깍 소리 나서 꽂았는데 한 방에 안 나온다 화면이.
네.
그럼 거기는 불량 증상인 거죠.
아예 빼고. 다 했는데 계속 뺐다 껴도 아예 안 켜질 때가 메인보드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가장 애매한 증상 중에 하나. 여기서 더 심해지면 메모리를 뺐다 꽂아도 아무 반응이 없을 거고, 또 파워를 뺐다 꽂아도 아무 때 이제 보드를 교체하는 게 좋은데, 저도 저희 집에 거 요 4개짜리 슬롯 쓰거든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어쩔 때는 뺐다 꽂으면 될 때가 있고, 어쩔 땐 또 안 돼요.
고장난.
근데 그거는 100% 보드에
혹시 이거를 안 하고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어도 되나요?
판이요?
네, 판을 안 상.
상관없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오히려 뚜껑 열고 쓰면 먼지가 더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엔 그렇죠. 저도 뚜껑 열어서 써보면 먼지가 더 안 끼는 경우가 있고, 이게 이제 그 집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켜고 끝낼게요.
네.
저렇게 파워 선을 한번 뺐다 꽂아서 쭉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게임용들은 이 전원부나 이런 게 좋아야 되거든요.
혹시 SSD가 고장나면 어떤 증상 나오나요?
동그라미가 돌아갔다가 한참 있다가 없어져, 속도가 갑자기 느려졌다가 또 빨라지고 이런 식으로. 이미 지금 SSD는 수명을 거의 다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조심.